잠깐만요. 오늘은 군포 금정에 위치한 어탕국수에 왔는데요. 여러분, 매운탕이나 어죽 좋아하세요? 그렇다면 여기 가는 걸 백 퍼센트 추천드립니다. 군포에서 장사한 지 삼십 년 되셨다는 어죽 박사님이 여기 계시거든요. 어쨌건 주인공 등장! 메기, 빠가사리, 붕어를 각종 한약재와 함께 푹 삶아 고아냈는데요. 와, 국물 한 입을 먹자마자 전 알았습니다. 이 집 개맛집이구나. 먼저 소면과 칼국수를 한 입을 딱 해서 먹는데, 와, 진짜 입안에서 그 뭐랄까? 한약재 향이 확 올라오는데 다른 데서 먹었던 그 고추장 푼맛 그런 게 아닙니다. 진짜 웃긴 건 국물 자체가 녹진하니 양평해장국 맛도 나고 사골 깊게 우려낸, 아 뭐랄까 그런 맛도 나요. 아무튼 샐러리 무침과 함께 딱 해서 먹는데, 와, 어죽만 시킬 게 아니라 삼천 원만 추가하시면 돌솥밥이 나오거든요. 같이 해서 딱 먹는데 그냥 보약입니다 이건. 와, 여사장님도 엄청 친절하시고 확실히 내공이 있는 그런 가게입니다. 재방문 의사 백 퍼센트 있고요. 어쨌든 오늘 촬영 오케이 까뜨.